물때표 보는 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물때표를 검색해 보시면 아래쪽에 바다타임이라는 거 나오죠. 들어가 보겠습니다. 왼쪽 상부에 전국 물때 각 지역별 클릭하면 들어갈 수 있게 각 지역별 명칭이 나와 있고요. 그리고 바다 날씨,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는 현재 물때를 확인할 수 있는 각 지역별로 현재 물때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아래쪽에 보시면 바다 수온이라든가 바다 낚시 포인트 등이 나와 있고요. 그리고 각 지역별 바닷가 명칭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갈 수도 있지만 우선 저 같은 경우 여수를 한번 클릭해 봤습니다. 여수 물때가 나오는데요. 지금 광양 쪽에 확인을 해보고 싶어서 여수 인근을 클릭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구글 지도가 나오는데요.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 대한 클릭을 해서 그 포인트의 물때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컨트롤 키를 누르고 마우스를 스크롤을 해서 확대를 하면 각 지역별로 그 물때를 확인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나옵니다. 일단 광양을 클릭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클릭을 하게 되면 오늘 1월 9일자 날짜에 대한 물때가 이렇게 나오고요. 지금 1월 9일 11물이고 조류가 max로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만조 시간 이렇게 두 개가 6시간 단위로 만조와 간조가 번갈아 가면서 나타나기 때문에 본인이 낚시하고자 하는 포인트가 만조 때 고기가 잘 무는지, 간조 때 고기가 잘 무는지, 아니면 중들물 때 고기가 잘 무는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신 후에 낚시를 가시는 게 아무래도 조과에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제가 자주 다니는 포인트가 중들물에서 만조에 잘 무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제 뭐 시간이 많이 남아돌 때는 간조 때 가가지고 만조 때까지 꾸준히 이렇게 낚시를 할 때도 있지만, 보통은 이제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중들물 시간을 확인을 하고, 그러니까 간조하고 만조의 가운데 중간에 자리 잡은 3시간, 3시간 앞으로 3시간, 뒤로 3시간 해서 가운데 그 시간을 확인을 해서 낚시를 그때 가는 편입니다. 그래서 한 두세 시간 낚시를 하고 철수하는 식으로 물때표를 참조해서 그렇게 낚시를 하는 편이고요. 여기 뭐 한 달치 물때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다음 달, 다다음 달까지도 충분히 세 달치까지 최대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녹색으로 이렇게 긴 그래프하고 짧은 그래프가 이렇게 쭉 나오는데, 이게 조류의 속도, 그러니까 물이 많이 든 만큼 또 6시간 동안 드는 물과 나는 물의 그 높이 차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아무래도 그게 같은 시간에 많은 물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유속이 빨라지겠죠. 네, 그런 부분이 이렇게 그래프로 보기 좋게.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조금 한물 이럴 때 조류의 속도가 가장 느립니다. 곧부리라고 하죠. 곧부리. 그러니까 이렇게 돌출되어 나와 있는 지형. 그런 쪽이 아무래도 조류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물은 더 빨리 가거든요. 그리고 만조 때 물살이 너무 셀 때는 홈통, 그러니까 이렇게 지형이 안쪽으로 이렇게 파고들어서 이렇게 물살이 죽는 지형이 있습니다. 아무래도 그런 쪽으로 가서 낚시를 하는 게, 이게 찌가 너무 빠르게 흘러가거나 너무 안 가고 제자리에 멈춰 있어도 일반적으로 감성돔 낚시에는 그렇게 좋은 물이 아니거든요. 보통 되게 제가 배우기로는 그 어린 아이가 아장아장 걷는 속도가 감성돔이 물기 가장 좋은 속도라고 이렇게 배웠고, 실제로 제가 낚시를 해본 결과도 그럴 때 가장 감성돔 입질이 활발했었습니다. 예, 그런 부분을 신경 써서 물때표를 참조해서 낚시할 위치라던가 그 지역에 어느 물때에 고기가 잘 문다던가 이런 정보 지식들이 있으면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이 조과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니까 그런 부분은 한 번쯤 이런 물때표를 확인하시고 포인트를 선정한다던가 그런 부분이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뭐 제가 그런 만조라든가 간조 뭐 이런 용어에 대한 설명을 뭐 자세히 안 드렸는데, 여기 보시면 그 용어 물때표 보는 법을 또 여기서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사항을 한번 쭉 읽어보시면 어느 정도 이해가 되실 겁니다.
아직은 제가 이게 영상 편집하는 부분이라든가 이런 멘트를 이렇게 사전에 준비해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생각나는 대로 말하고 있어서 아직 많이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요. 이제 뭐 첫 술에 배 부르겠습니까? 차근차근 한두 번씩 하면서 좋은 영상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